즉, 얼씨구나. 좋다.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가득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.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. 좋다. 얼씨구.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가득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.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.
뜨거운 가슴을 말하네. 차렷 경례. 고맙네요. 네, 박수도 쳐주고. 참, 근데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불편하지? 음, 좀 새로운 <laughs> 손님분들이 있어야 되는데, 왜 이제 얼굴들이 그 얼굴들이고. 네. 그러면은 하나 더 부를까요? 우리 저기 어차피 음, 다 까발렸으니까 우리 회원분들 뭐 듣고 싶은 노래. 우리 회원들도 뭘 물어보면 대꾸를 안 하네. 음, 그냥 내가 알아서 해요. 아, 이력서. 음, 이력서 한번 하고. 이쪽은? 어, 야, 오토바이 소리다. 음, 에? 한 번쯤이요? 그건 내년에 와서 불러줄게요. 응. 야, 나도 이제 저 오토바이 사는 게 소원인데. 형 가요! 예. 우리, 우리도 저런 오토바이 소리 낼 줄 알잖아요. 응, 얼마나 타고 싶은 소원이 있다고 하면. 이 저런 소리 봐봐. 이 엔진 소리가 죽이잖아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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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한번 해봐. 어? 누가요? 저 간 사람? 우리 팬이냐고? 나도 몰라요. 나 처음 봐. 왜? 누가? 저분이? 뭔 오토바이만 타면 다 뭐 형 팬이잖아. 전화 왔어? 형 전화번호 어떻게 알고? 어. 오토바이 타고 온 사람? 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력서라는 노래. 음, 그걸로 한번 가봅시다. 음. 자, 하여튼 그, 아, 이, 이쪽은 무슨 노래 듣고 싶어? 어? 어, 내가 가서 물어봐. 아니, 그래야지 뒤에서 준비를 하지. 뭔 노래? 뭔 노래? 애 같아? 좀 분위기 좀 봐. <laughs> 응. 묻지 마세요. 응, 그래, 그게 오히려 낫겠다. 이력서 하나 부르고 그 다음에 묻지 마세요. 응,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. 자, 음악. 형, 근데 왜 인상이 왜 그래? 아, 햇빛 때문에? 아, 원래 나는 인상이 그런 줄 알았어. <laughs> 좀 웃으면서 할게. 응, 기분, 기쁜 마음으로. 응, 오늘 구십, 어? 기분이 좋아? 왜? 아, 오늘 이제 각시 보니까. <laughs> 한번 가봅시다. 이력서 출발! 내 이력서는 뒤에 보시다시피 이게 이력서입니다.
여러분들은 양쪽 찌질이를 보고 있습니다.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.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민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. 그까짓 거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. 벌벌벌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내더니 내 인생에 일어서는 이것뿐이요. 공연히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. 얼씨구나. 우리 광식이 품바님 때 오늘 바지 하나 장만했는데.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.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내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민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. 그까짓 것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. 벌벌벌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내더니 내 인생에 일어서는 이것뿐이요. 공연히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.
우! 앵콜!
에? 예, 앵콜 안 해도 또 불리게 돼 있어요. 음. 아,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뭐 아는 척, 아는 척이 그냥 아직 다 붙게 안 가르쳤나 봐. 음. 자, <laughs> 괜히, 괜히 나와가지고, 음. 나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하자가 자꾸 얘기를 해가지고 저기 그 묻지 마세요. 음, 그걸로 하나 더 봅시다. 음, 그리고 혹시나 이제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은 얘기하시고, 어, 방금 추면서 뭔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, 아, 남자라는 이유로 왜 이제 또 그거에 또 꽂혔나 봐?
아, 남자란 이유.
어, 아니 소풍 같은 인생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아, 맞다.
아, 소풍 갔다 왔습니까? 응. 에? 아, 칫솔, 야, 칫솔 하나 갖다 드려. 그래도 왜, 예, 어? 못 보던 거네? 어. 아, 그래?
경찰 같아.
어, 요즘에 진욱이 돈 많이 버는가 보다. 응, 옷 사주게.
경찰 같아.
왜? 비싼 거 같은데?